자, 여러분들은 우여곡절 끝에 공유기 하나에 NAS 두 대 세팅하는 것까지 끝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NAS를 두 대를 쓰다 보면 서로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지금 이 경우는 같은 공유기 밑에 있으니까 같은 망일 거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두 대의 NAS 중에 하나가 완전히 다른 망에 있을 때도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NAS to NAS 데이터 이동, 내부망에서의 이동과 외부망에서의 이동을 각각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베테우스입니다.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NAS to NAS 데이터 이동 방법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어렵습니다. 제가 최대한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십시오. 자, 첫 번째 방법은 SMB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SMB 뭔지 아시죠? 제어판에서 파일 서버, 여기 SMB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윈도우 탐색기 하나 여시고 주소창에 이렇게 칩니다. 얘죠. 아니면 이 IP를 쳐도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게 나와요. 여기에는 NAS의 계정, 암호까지 입력을 하시고요. 요거를 체크를 해둬야 다음에 다시 묻지를 않습니다. NAS1으로 진입을 한 거죠. 자, 같은 요령으로 NAS2도 진입을 했어요. 지금부터는 탐색기하고 똑같아요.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쉽죠? 지금 저는 NAS 두 대와 컴퓨터를 모두 SMB multi 채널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속도도 이렇게 아주 괜찮게 나오고 있고요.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일 겁니다. 그런데 얘가 단점이 하나 있어요. NAS와 NAS 사이에 반드시 컴퓨터가 끼어 있는 구조란 말이죠. 그러니까 컴퓨터를 계속 켜놔야 돼. 그리고 컴퓨터에서 뭔가 다른 다운로드 작업을 한다 그러면 이 속도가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는 가장 쉬운 방법일 거예요. 자, 이번에는 파일 스테이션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중간에 컴퓨터가 끼지 않아요. NAS1과 NAS2인데 아무 곳이나 상관없습니다. 파일 스테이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도구를 누르시면 원격 연결과 원격 폴더 mount가 나오는데 위에 거부터 원격 연결해서 연결 설정. 위에 거 4개는 뭐 클라우드 이런 거고요. 밑에 거 3개가 NAS to NAS로 원격 mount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지금 현재 NAS1인데 NAS2를 NAS1의 파일 스테이션으로 불러온다, 그런 개념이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다 비슷합니다. 나는 FTP를 쓸 거야. 그러면 NAS2로 가십니다. 제어판, 파일 서비스.
FTP라고 있죠? 누르세요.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FTP를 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활성화를 시키는 겁니다. 조금 있다가 SFTP도 해볼 거니까 걔도 활성화를 시킬게요. 그리고 적용. 다시 원본 NAS로 돌아와서 FTP를 선택을 하시고 다음. 자, 그러면 이런 게 나오는데 여기에는 NAS2의 내부 IP를 입력하십니다. 이렇게요. 계정과 암호 역시 NAS2 연결할 NAS의 계정과 암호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불러와진 겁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요게 NAS2의 폴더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파일을 복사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클릭을 하시고 복사를 해볼까요? 복사. 어디로 복사할 건데 지금 여기를 들어간 거잖아요. 일로 복사하겠다. C장 1으로 복사하겠다. 확인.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쉽죠? 자, 이 연결을 끊고 싶다. 우클릭하시고 연결 해제를 누르셔도 되는데 그러면은 부팅을 하면 또 연결이 돼 있어요. 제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SFTP 해볼까요? 똑같습니다. 요런 게 나오는데 이게 SFTP는 FTP의 secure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암호화를 위한 어떤 키 같은 거고요. 예. 자, 그러면 이번에는 SFTP로 연결이 된 거예요. 연결 이후에는 조금 전이랑 똑같습니다. 마지막으로 WebDAV 한번 해볼까요? 그런데 WebDAV는 NAS2로 가보시면 여기에 이게 없었잖아요. WebDAV는 여기에 이 WebDAV 서버를 설치를 하시고 실행을 해야 됩니다. RAID 드라이브 쓰실 때 이미 만들어 놓으셨을 거예요. 돌아와서 WebDAV 선택하시고, 자, 주의하실 건 이게 기본 포트가 80번으로 되어 있거든요. 80번이 아니죠. WebDAV는 5005 아니면 5006인데 우리가 지금 IP를 쓰고 있으니까 5005를 하셔야 됩니다. 요게 주의하셔야 될 점이고요. 똑같이 하시고 완료. 자, 연결됐죠? 어떤 방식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게 원격 mount인데 통째로 mount해 오는 거죠. 한 가지 안타까운 건 지금 제가 SMB multi 채널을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SMB로 mount를 해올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multi 채널을 구성을 했어도 그 속도를 뽑아낼 수 없다. 그게 좀 아쉽죠. 여기 보시면 원격 폴더 mount라고 있거든요. 폴더 하나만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CIFS 공유 폴더를 선택하세요. 자, 여기서 이 느낌표 위에 커서를 갖다 대면 얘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야 됩니다. 폴더까지 같이 입력을 해야 돼요. 조금 귀찮죠? 원 두 개 치시고 불러올 NAS의 내부 IP 역슬래시 이런 식으로 able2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able1과 able2인데 able2를 불러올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입력을 하면 지금 밑에 거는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C1 밑에 able2라는 폴더를 불러오겠다, 뭐 그런 뜻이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냥 불러와 진 거예요. C1 밑에 able2, 그죠? 얘가 얘인 거예요. 이렇게 폴더 하나만 불러올 때 얘를 쓴다. NFS 공유 폴더는 좀 어렵습니다. 그냥 하지 않는 걸로. 자, 아시겠죠? 자, 이제 얘네들을 싹 지워볼까요? 제거, 제거. 자, 얘는 제거가 아닙니다. 그죠? mount 해제예요. mount 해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보신 거는 두 대의 NAS가 같은 망에 있을 때 데이터 이동이었죠. 자, 이번에는 두 대의 NAS가 서로 다른 망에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왼쪽에 NAS1과 오른쪽에 NAS2의 외부 IP가 다르죠. 그러니까 이 두 대의 NAS는 완전히 서로 다른 망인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내부망에서 했던 것과 똑같이 여러 가지의 데이터 이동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탐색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까는 두 개 다 SMB 연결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 NAS2가 외부망이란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렇게 RAID 드라이브로 쓰시면 됩니다. 컴퓨터까지 모두 다른 망이야. 그러니까 NAS1, 2와 컴퓨터가 세 개가 다 다른 망이야. 그러면 컴퓨터에서 각각 RAID 드라이브로 연결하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중간에 컴퓨터가 끼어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컴퓨터가 켜져 있어야 된다. 그런 점이 있지만 역시 가장 사용하기 편할 거다. 자, 이번에는 아까 했던 것들을 해볼 텐데 똑같습니다. FTP와 SFTP를 하려면 NAS2에서 파일에서 FTP 서비스와 SFTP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되고요. WebDAV는 포트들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FTP, 아까는 내부 IP를 썼잖아요. 이번에는 외부망이니까 NAS2의 외부 IP나 DDNS를 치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고 NAS2의 계정과 암호 넣으시고 완료. 자, 뭔가 메시지가 떴습니다. 실패라는 뜻입니다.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안 되는 이유가 이게 21번 포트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아까는 같은 내부망이었으니 포트가 다 열려있는 셈이죠. 같은 망일 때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원격망, 다른 망이잖아요. 그럼 뭘 해야 돼? 여기서 이 포트를 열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port forwarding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제 다시 한번 바로 연결되죠? SFTP 한번 해볼까요? 똑같이 입력하시고요. 22번 포트 마찬가지입니다. 2062에서 이렇게 port forwarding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2062는 NAS2가 물려있는 공유기예요. 그러니까 원격으로 접속을 한 것이고요. 돌아와서 완료. 예, 바로 연결됐습니다. 그죠? WebDAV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80번 포트가 아니에요. WebDAV는 5005 아니면 5006인데 우리는 HTTP를 쓸 거니까 5005로 하시고 완료. 이렇게 연결됐습니다. 카피하고 이동하고 이런 거는 생략을 하고요. 자, 그러면 NAS 자체를 원격 mount하는 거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까 이거 있었잖아요. CIFS 폴더 하나를 mount하는 건데 내부망에서는 그게 됐죠. 그런데 외부망에서는 원래는 돼야 되는데 대부분 안 됩니다. 안 되는 이유가 이게 사용하는 포트가 있는데 보안상 위험이 있다고 대부분의 통신사에서 막아놨습니다. 우리는 얘는 쓰지 말자고요. 자, 이렇게 하면 다 끝난 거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내부망과 외부망에서 탐색기를 이용한 거, 그리고 파일 스테이션을 이용한 거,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아봤고요. 자, 그런데 오늘 한 거는 전부 다 일회용입니다. 어떻게 보자면 한 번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는 지속적으로 NAS1에서 NAS2로 데이터를 백업을 받고 싶다, 혹은 아예 실시간 동기화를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베테우스였습니다.